육 년 만에 가을 야구를 노리고 있는 한화 이글스와 디펜딩 챔피언 LG 트윈스의 시즌 십오 차전 경기 이곳 잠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LG 트윈스 일 회 말 공격 타순 보겠습니다. 일 번의 홍창기, 이 번 김현수, 삼 번의 오스틴, 사 번 문보경, 오 번 오지환, 육 번 박동원, 칠 번 박해민, 팔 번 구본혁, 구 번 타수는 이영빈 선수 어제와 동일합니다. 자, 선발 투수 바로 에르난데스 선수 시즌 여섯 경기 불펜으로도 한 경기 올라왔습니다. 이십구 이닝을 소화하면서 일 승 일 패.
에르난데스 선수는 일단 command는 좋아요.
예.
네.
자, 이 구째를 받아쳤는데 높게 뜬 타구는 좌익수 쪽 약간 뒷걸음질 치면서 김현수가 편안하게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에르난데스의 영입 이유를 오늘 뭐 이 한 경기 안에서 조금 더 보여줘야 되는데요.
어.
직선타! 이루수 구본혁 정면을 향했습니다. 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삼 구 때렸습니다. 강한 타구 품에 안으면서 삼 루수 이 루의 포스아웃. 이닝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에르난데스는 일 회에 볼넷 하나 내줬지만 실점하지 않았고요. 채은성의 타구는 빗맞으면서 유격수 땅볼. 오지환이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센터 쪽에 가는 타구입니다. 높게 뜬 타구는 멀리 가지 못하면서 중견수 박해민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투아웃. 단 한 번도 지금 빠지지 않고 시즌을 풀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우중간 쪽 갑니다. 이 타구를 아무도 잡지 못하면서 김태환은 이 루를 지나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걸어서 들어왔습니다. 뿌려야 되는 상황. 풀카운트에서 팔 구 승부. 바깥쪽 루킹 삼진아웃.
어.
가장 모서리 지점 에이비에스존에 걸쳐 들어오면서 이닝을 실점하지 않고 끝내고 있는 에르난데스였습니다. 이 회 말로 갑니다. 쓰리 앤 원. 하나 공 기다려보는데 몸쪽에 빠지면서 결국 주자 뜁니다.
가네요.
이 루에 공 뿌려집니다. 박해민 이 루! 이 루에서 도루 성공.
어허.
아하. 자, 그러나 상황이 계속해서 조동욱 선수를 많이 압박하고 있습니다. 바로 번트 모션. 투수 앞쪽에 어 돌아서면서 삼 루를 잡고 일 루!
어.
이마저도 주자 올세이프. 아, 공이 크게 튀어버리면서 결국은 막아왔던 그 한 점을 이렇게 내주고 맙니다.
아. 네.
선취득점 LG 트윈스. 두 명이 모두 득점권. 김현수의 타석 빗맞습니다. 바운드가 커졌는데요. 이 루수 잡아서 일 루 선택. 그 사이에 삼 루에 있던 주자 한 명이 더 들어오면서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툭 갔다가 맞췄고 점프 캐치 이 루부터 갑니다. 돌아서 일 루. 그러나 일 루 베이스는 장진혁이 먼저 통과하고 있습니다. 주자 스타트 육 구 때렸습니다. 높게 뜬 타구는 계속해서 날아갑니다. 이 타구가 계속해서 워닝 트랙 앞에까지 날아가서 잡혔습니다.
큰 포물선 계속 날아가는 이 타구는 이 타구는 좌익수 김현수가 이번에는 따라붙으면서 페라자에 이어서 노시환의 큰 타구가 모두 야수에게 잡히면서 이닝이 끝나고 있습니다. 잔루 일루였습니다. 그렇군요.
네.
한 손을 놓으면서 어렵게 컨택했던 타구, 짧은 타구 아무도 잡지 못하는 야수 두 명의 야수 사이에 떨어졌습니다.
짧아요. 안타네요.
쓰리 앤 원의 카운트 오 구 벗어나면서 볼넷. 이 구 변화구 타격 빗맞으면서 삼 루수 키 넘지 못하고 잡았고 김승구 원바운드 캐치.
오.
일 루에서 타자 주자는 처리가 됐습니다. 아, 계속 벗어나네요. 전체로 계속 좀 높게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네.
입단했을 때부터 어, 칭찬이 좀 자자했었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그렇죠.
네.
예.
세강고 시절부터 예, 인정받았었죠.
예.
어!
어! 홈에 홈에 세이프!
세이브예요.
야.
팔을 찔리고 맙니다.
자, 이, <laughs> 자, 이거는 정수성 코치와 문보경 선수의 작품이네요.
야,
네.
예.
기가 막힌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한 점 더, 삼 대 영 LG TWINS. 아, 이거는 진짜 같은 한 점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좀 치명적으로 좀 느껴질 것 같은데요.
네.
예. 자, 등을 살짝 돌린 사이에 그 틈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문보경의 과감한 홈스틸.
아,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문보경이기 때문에 아, 두고두고 또 회자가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삼 루를 의식을 했었겠죠.
예. 잘 맞춘 타구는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오!
홈스틸 이어서 홈런까지 터뜨리고 있는 LG 트윈스. 완벽한 이닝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영빈의 스리런 홈런.
자, 엘지가 일, 이, 삼에 계속 그렇게 열리지 않던 득점의 문이 이번 이닝에 활짝 열리네요.
와, 이렇게 열려버리네요. 그렇습니다. 이영빈의 석점 홈런으로 아, 단숨에 육 대 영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뭔가 막혀있던 게 지금 뻥 뚫리는 이번 삼 회의 지금 엘지입니다.
네.
예.
사실은 큰 의미를 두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높은 볼을 끌어당기면서 오스틴이 오늘 본인의 첫 안타를 이번 타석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잘 맞췄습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타구, 중전 안타. 한승주가 올라오자마자 첫 타자 박동원에게 안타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당긴 타구 일, 이간을 깨뜨리면서 이 루에 있던 오스틴은 삼 루를 찍고 홈을 향합니다. 홈에 백홈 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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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서 들어갔습니다. 삼 이닝 연속 득점에 성공하고 있는 LG 트윈스 또 한 점을 보태면서 다시 칠 대 이 다섯 점 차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지가 물론 앞선 이닝에 홈런이 나오면서 빅이닝을 만들었지만 스코어링 포지션에서 그동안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 사 이후에 지금 기분 좋은 안타가 나왔네요.
예, 그렇습니다. 뭔가 좀 안 풀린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앞선 이닝에 이영빈의 홈런, 그리고 이번 이닝도 득점권에서 박해민의 적시타까지. 구본혁 초구를 노렸습니다. 큰 포물선을 그리면서 우중간 쪽 잡지 못한 타구는 주자 한 명 아닌 두 명까지 홈으로 불러들이는 구본혁의 이 타점 적시 이 루타.
와!
추격의 기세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또 한 번의 빅이닝 엘지 트윈스의 사 회 말입니다.
자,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타구는 김태연 선수가 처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예,
맞는데 김태연 선수의 외야 수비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예,
그래도 지금 이 타구는 충분히 처리 가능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연속 삼 안타를 몰아치고 있는 LG 트윈스. 아, 좀 아쉽네요. 이 뒤쪽에서 보니까 조금 더 말씀하신 부분이 조금 어, 이해가 되는데요.
네. 이거는 무조건 처리 가능한 타구죠.
예.
네.
이영빈 구 번 타자, 주자 이 루. 높은 볼 받아치면서 높게, 그리고 또 하나의 타구가 볼!
어.
볼! 볼 바깥쪽! 자, 바로 이 그 파울라인 선상대로죠. 폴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 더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네.
야, 이건 <laughs>
자, 아주 예민한 상황 속에서 아마 결과가 나오는 것 같군요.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홈런으로 바뀝니다. 홈런이에요. 연타석 홈런 이영빈. 커리어 최고의 날을 만들어내면서 조금 더 멀어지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데뷔 첫 연타석 홈런.
그러니까 폴을 기준으로 폴 위에 지나가는 지점, 그 지점을 보는 거죠.
예, 예.
네.
분위기가 한껏 더 고조되고 있는 LG 트윈스 구 대 이에서 십일 대 이로 이제는 아홉 점 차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아, 홍창기 선수 어떤 그 유관이 맞았네요.
아, 예, 예,
예, 제스처가 폴 위로 넘어갔다라는 제스처를 했잖아요.
예,
예. 부드러움이 생겨요.
예.
예.
높은 존을 받아쳤습니다. 좌중간 쪽인데 박해민이 손을 뻗었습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잡아내면서 원아웃.
센터 쪽으로 쭉 뻗어가는 타구 중견수 박해민 존 안에 들어왔습니다. 스윙, 헛스윙 삼진 물러나면서 이닝이 끝나고 있습니다. 잔루 일 루였습니다. 오늘 오스틴 선수는 직전 타석의 안타 하나, 그리고 오늘 경기 두 번째 안타를 이번 타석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홈베이스 이 루까지 걸어서 들어가는 오스틴의 이 루타입니다. 삼 루 타자 이 루타. 애매하게 지금 컨택이 이루어졌고요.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선택. 문현빈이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수비 문보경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스틴 삼 루에 들어갑니다. 원아웃. 이 루 땅볼 일 루 선택. 오스틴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 더. 이제 십이 대 이, 열 점 차로 멀어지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자, 점수 차이도 크지만 지금 안타 개수의 차이도 상당히 차이가 나죠.
예.
아,
예.
네.
이게 이제 엘지의 위력이죠. 사실 엘지는 팀 타율 전체 이 위에 해당하는 팀이니까요.
그렇죠. 오늘 에르난데스는 오 이닝을 소화하면서 불펜의 첫 주자 정우영 선수 시즌 스물네 경기 사 점 육육의 평균 자책점 잘 때렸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연속 안타 한화 이글스.
어, 밑으로 던지는 투수들 그리고 체인지업 많이 던지는 투수들이 재미를 많이 못 봅니다.
예, 그렇군요. 잘 받아친 타구 몸을 던졌어요.
오! 와.
오지환의 다이빙 캐치. 아, 진짜 좋은 수비 나왔네요.
이건 정우영 선수를 살려주는 그런 슈퍼 캐치고요.
예. 지금 타구는 괜찮았거든요.
네. 아, 이거는 오지환 선수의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수비가 나왔고요.
예. 예.
<laughs> 하주석 선수는 야, 이렇게 잘 맞은 타구가 또
<laughs> 예,
아깝죠.
아깝죠.
예.
네.
왜냐면 출전 빈도도 굉장히 지금 간헐적이기 때문에.
예. 뭔가 뭐 꿈틀할 수 있는 좋은 찬스를 맞고 있는 육 회에 지금 한화입니다. 낮은 공, 떨어지는 공의 헛스윙 그대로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만루기에 살리지 못하면서 그대로 열 점 차의 스코어, 앞서 있는 엘지의 육 회 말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생애 첫 잠실구장에서의 홈런 맛을 본 것으로도 부족해서 생애 첫 연타석 홈런포를 이곳 잠실에서 쏘아올렸고 이 만원 관중 앞에서 또 하나의 타구, 계속해서 좋은 타구.
오.
오늘 삼 안타의 경기 구 번 타자 이영빈입니다.
와. 어.
역시 좋은 타구가 연속 안타로 이어지면서 이영빈은 이 루를 찍고 삼 루를 향합니다. 삼 루, 삼 루까지 천천히 걸어서 들어갔습니다. 이제 숨통은 좀 아마 트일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센터 쪽으로 빠져나간 타구, 김현수가 기어이 오늘도 적시타를 하나 때려주고 있습니다. 열 점 차로 모자랍니다. 열한 점 차로 달아나고 있는 엘지 트윈스.
엘지 타자들이 한화 마운드를 맹폭을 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 수비하는 김경문 감독 입장은 굉장히 난처하죠.
예.
어, 엘지 투수는 임준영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시즌 열두 경기 구 이닝을 소화를 했고요. 변화구 컨택, 짧은 타구 성큼성큼 다가서고 있는 박해민 선수가 잡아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늘 드디어 페라자가 이렇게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인의 네 번째 타석에서 첫 안타를 신고합니다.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앞서 자, 그러나 초구를 한번 노려봤는데 육 사 삼으로 갔습니다. 더블 플레이! 문현빈의 병살타로 이번 한화의 칠 회 초가 빠르게 마감되고 있습니다. 십삼 대 열한 점 차입니다.
어, 큰데요.
큰 타구입니다. 계속 갑니다. 오른쪽으로 어디로 어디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어,
침묵했던 오지환이 여기서 홈런포를 하나 가동합니다. 선발 전원 안타를 완성시키고 있는 오지환의 첫 안타이자 오늘 엘지 트윈스의 세 번째 홈런포.
자, 지금 뭐 맞는 순간 홈런을 직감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타구가 나왔습니다.
예, 오지환의 솔로 홈런. 점수는 이제 열한 점 차에서 열두 점 차 십사 대 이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맞는 순간에 뭐 거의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었던 오지환 선수.
네, 이상적으로 스윙을 하는 모습이 나왔네요.
예. 네. 시즌 아홉 번째 홈런포. 한화의 마지막 구 회 초 공격으로 접어들겠습니다. 엘지 트윈스의 마, 아, 마운드에는 박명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예전에 그 신인 때 시즌 끝나니까 오 킬로그램 빠져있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참 시즌 기대가 너무 컸었죠.
어, 예. 그렇죠.
네.
돌아서면서 이 루 맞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어.
아, 굉장한 수비를 좀 보여줬습니다.
야, 경기 끝나면 엠브이피.
어, 오늘 뭐, 야, 진짜 현란하네요.
그러니까 이영빈 선수가 공격만 되는 게 아니라 멀티 포지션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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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야.
중심 타선 삼 번 타자 요나단 페라자 직선타가 되면서 편안하게 구본혁 선수가 잡아내면서 오늘 경기 마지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최종 스코어 엘지 트윈스가 십사 대 삼 열한 점 차 대승을 거두면서 이번 삼 연전을 위닝 시리즈로 장식하고 있습니다.
자, 팀 컬러에 맞는 어, 타격을 선보였고요. 일단 에르난데스 선수도 괜찮은 피칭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무엇보다도 이 경기 주인공은 단연 이영빈 선수를 꼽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사 안타에 두 개의 홈런, 거기다가 아, 내 외야를 어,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다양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